이제 자, 벌 좀 쓰라고. 근데 아빠는 우리 공주를 위해서 얼마 줄 거야, 용돈?
10,000원은 주겠습니다.
그럼 2만 원, 이제 2만 원 했던 거야. 그럼 2만 원.
<laughs> 저 좋아하는 거 봐.
2만 원. 그러면 아저씨하고 반땅을 해야 돼. 여기 되면 아빠 10,000원, 언니 10,000원 하고 2만 원이잖아. 근데 아까 내가 4번 뿌렸으니까 10,000원 주어야지. <laughs> 안 가져도 돼. 자, 이제 위로 놓으시고 아래를 잡아요. 아래를. 자, 위에 놓으시고 아래를. 자, 우리 공주도 손 될지 모르니까 이 가만히 잡고 있어요. 아빠와 같이. 그러면 자, 앞으로 아빠의 건강과 엄마의 희망을 바라면서 잘 키워줘서 뭐라 해야지? 고맙습니다 해야지. 고맙습니다 해봐.
고맙습니다.
아빠 사랑합니다.
아빠 사랑합니다.
엄마는 더 사랑합니다.
엄마도 사랑합니다.
언니, 동생, 아니, 동생은 없지. 언니 후에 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
언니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
할머니는 오래 사세요.
할머니 오래 사세요.
자, 이제 날라가, 이제 거기에 가려면 잡고 있으면 안 돼. 지가 가려면 놔둬야 돼. 야, 간다, 간다. 야, 야, 간다, 간다. 야.
와, 진짜 예쁘다.
달나라를 향해서 갑니다, 제가. 달나라. 야, 너 빨리 가, 임마! 얼른 가라니까. 올라가네. 응. 어이구, 잘 가네. 저거 띄울 때마다 내가 가슴이 아파. 떨어질까봐. 근데 좀 있어 봐봐. 이제 한 1분 있으면 저게 달 쪽으로 쭉 간다. 아주 멀리. 그래요. 왜 거기 왜 있니?
저 떨어지면 어떡해, 엄마?
가기 싫어? 아니야. 너 그냥 가. 안녕, 가. 안녕. 빠이빠이. 잘 가라, 그래.
잘 가라.
오늘 대박이야. 성공했어. 대박. 자, 아니, 아직 안 끝났어. 저기 가야 돼. 달나라까지. 아저씨가 지금 사기치고 있는 거야. 저 달나라까지 간다는 거 거짓말이야. 그래요. 아유, 잘 가네. 아유. 이쁘지? 봐봐. 저 봐, 저. 멀리 갔잖아, 저. 오, 세상에. 아, 그래요.
달보다 높아, 이리마. 봐봐.
오.
달보다 높지?
달보다 높아.
김 사장 알았죠?
저거 잡으면 언니가 100만 원 줄게.
네. 자, 멀리 가네. 아직, 아직, 아직 멀리 갔어요. 이야, 금방 달에 도착하겠다.
진짜 멀리 간다.
이야.
예전에 세종강에서 날리던 풍등하고는 차원이 다른데.
아, 그렇죠. 틀리죠, 당연히.